오늘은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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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기다렸던 병풍취 야생 자연산 병풍취 산행이다. 지금 제가 작년 사월 십팔일 날부터 채취가 들어갔던 포인트인데 이제 포인트는 거의 다 올라간 것 같은데, 일단 이 병풍취들이 박쥐치가 나와야 걔네들도 나오는 애들인데 지금 올라가면서 박쥐치들이 아직까지 안 보이고 있다. 살짝 불안한 마음에 좀 빨리 올라가서, 아, 누가 건드리지 않았어야 되는데 요런 생각으로다가 병풍취 쌉싸름한 취나물의 여왕. 이렇게 올라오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박쥐치가 이렇게 자라고 있고, 이거 풀고비, 풀고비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다. 이렇게 박쥐치가 나와야 병풍취도 잘 나와 있다. 저 박쥐치도 뭐 누구는 먹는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먹어보지 않은 애들은 절대 절대적으로 먹지 않는다. 아, 힘들다. 포인트 도착, 도착, 도착. 지금 병풍취들이, 병풍취들, 아, 완전 지금 딱 먹기 좋고 장아찌로 담그기 딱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자라고 있는 병풍취들. 아, 요렇게 지금 병풍취들이 지금 싸 얘네들이 커가면서 커가면서 더 쌉싸름한 맛을 더 내긴 하는데, 저 정도 사이즈부터 채취를 하면은 아주 좋을 것이다. 병풍취, 취나물의 여왕. 요렇게. 아, 근데 지금 좀 더 자라야 되는, 지금 이렇게 바글바글 올라오는 애들인데, 야, 작년에 내가 사월 십팔일날부터 채취를 많이 했는데 올해는 날씨가, 아, 올해 날씨가, 날씨가, 아, 이, 뭐 바글바글 하지 뭐. 여기 뭐 병풍취 밭 완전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여기 어마무시하지. 야, 이, 이제 나왔네. 아, 이, 한 열흘 더 있어야 되나? 아, 어이구 다리야. 아, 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병풍취들. 이 병풍취로 정말 돼지고기 쌈 혹은 장아찌 용으로, 야, 이거 누가 왔다 갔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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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왔다 갔어 이거. 아, 이거 누가 왔다 갔을까? 지금 큰 것들은 웬만한 거면 작살을 내고 가버렸네. 아, 네, 이거 진짜 작살을 내고 갔어. 이렇게 먹기 좋은 사이즈 애들로다가 누가 왔다 갔을까? 아, 이렇게 먹기 좋은 사이즈로다가. 그래도 지금 병풍취들이 듬성듬성 이렇게 큰 애들도 있어서 다행이다. 지금 이쪽 포인트가 제가 매년 그래도 병풍취를 매년 그래도 한 이삼십 킬로그램 정도는 나오는 포인트인데, 아, 올해 아, 희한하네. 이렇게 듬성듬성 괜찮은 애들이 있는 애들은 집에 가지고 가서 돼지고기에다가 쌈 싸 먹어야겠다. 그냥 내려갈 수 없으니까 요렇게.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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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은 아, 요거 진짜 쌈 싸 먹으면 진짜 여러분들 그냥 고추장에다가 그냥 밥만 넣고 그냥 싸 먹어도 정말 진짜 봄의 향기가 가득, 입안 입안 가득 가득하다. 어, 볶음밥이 이게 비빔밥이.
병풍을 싸먹어.
굉장히 작. 애기네 애기. <laughs> 저 소리. <laughs> 말하지 말 걸 그랬나.
<laughs> 아니.
단무지 소리.
병풍취를 끝내고 잽싸게 풀고비로 대체를 해야겠다. 이 풀고비는 고급 나물 중에 하나. 육개장과 이렇게 무쳐서 먹으면 정말 맛이 좋은 풀고비다. 이 고비 종류가 많아서 잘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잘못하다가는 한 배랑 한 거 다 버릴 수도 있다. <laughs> 버릴 수도 있다. 이렇게 이렇게 요게 청고비다. 아, 고비 좋네 아주. 이렇게 풀고비, 풀고비.